간접 조명의 혁명 세가지 LED 조명의 매력을 한눈에 확인해보세요. 십육 가지 색상으로 당신의 공간을 마법처럼 변신시켜보세요. 복잡한 조명 설치에 지치셨다면 이제 간편하게 분위기를 바꿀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루아즈 LED 무드등 간접 줄조명 네온 스트립 오 미터를 소개합니다. 이 제품은 리모컨을 통해 손쉽게 조작할 수 있어 누구나 원하는 대로 공간의 분위기를 새롭게 연출할 수 있습니다. 전기 코드와 유에스비 연결로 어디서든 쉽게 설치 가능하니 디아이와이로 직접 꾸미기에 딱입니다. 실제 사용자들은 피씨룸의 분위기가 한층 업그레이드 되었다고 하며 다양한 색상 변화 덕분에 영화 감상 시 몰입도가 높아졌다는 평을 남겼습니다. 또한 리모컨 덕분에 편리함까지 더해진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지금 바로 루아즈 LED 무드등으로 공간의 변화를 경험해보세요. 핑크빛 감성으로 공간을 물들이고 싶으신가요? 경제적이면서도 감각적인 조명의 혁신, 바로 선세이브 LED 네온플렉스 오십 미터 칠 와트 단면형 핑크색을 소개합니다. 이 제품은 오십 미터의 긴 길이를 자랑하며 단지 칠 와트의 전력만으로 높은 에너지 효율성을 제공합니다. 화려한 핑크빛 조명은 여러분의 공간에 새로운 생명을 불어넣으며 특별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설치가 간편하고 튼튼한 내구성을 지닌 이 제품은 사용자들의 긍정적인 후기를 받고 있습니다. 특히 밝은 조명 덕분에 건물 외관이 더욱 돋보였다는 평가를 받아 고수상 레저 사업장을 운영하는 분들께도 방수 기능과 뛰어난 색감으로 만족감을 드렸습니다. 지금 바로 구매하여 공간의 변화를 경험해보세요. 감성을 더해주는 특별한 조명 RGB 라인 LED 스트립을 소개합니다. 집에서 특별한 분위기를 연출하고 싶으신가요? 이 제품은 다채로운 색상과 다양한 모드로 공간을 매일 새롭게 변신시켜줍니다. 특히 홈피씨방이나 틱톡 영상 촬영에도 완벽한 배경 조명을 제공합니다. 당신이 원하는 감성을 손쉽게 연출할 수 있도록 도와주며 책상 뒤에 설치하면 분위기가 한층 살아납니다. 사용자의 후기에 따르면 설치가 간편하며 인테리어에 큰 도움이 되었다고 합니다. 지금 바로 RGB 라인 LED 스트립으로 공간의 감성을 더해보세요.